자, 그러면은 레이너 거친라이더 한번 싸웁시다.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근데 거친 라이더 특징이 가스 지원 같은 게 없어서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자원 활성화에 조금 아쉬워. 삼스타는 가스 지원이 있거든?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근데 이건 가스 지원 같은 게 없잖아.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그 부분이 되게 아쉬움. 아무튼 해보도록 합시다.
광물이 부족해.
초반은 넘어갑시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바람밤밤밤밤밤밤.
광물이 부족해.
수완 친구를 데리고 와야지 가스 부족 없이 쓸 수 있지 않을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어서오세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아, 레이너는 원래 배를 째야 재밌는데 솔플이니까 찔 수가 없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coughs> 가스 요정님 그립습니다. 당신의 그 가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광물이 부족해.
보자. 그냥 평소에 메카닉 하던 빌드로 올리면 되겠지? <clears throat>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평소에 메카닉 하던 빌드면은 그냥 메카닉이 아니고 바카닉인데 그거.
우리 적은 프로토스의 모양이다.
그거 메카닉이 아니라 바카닉인데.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어찌됐든지 간에 전부 다 키우기는 힘든 시스템이니까. 아, 회수할 거 아닌데 실수했다. 전부 다 키우기는 힘든 시스템이니까 거시기 해야죠. 알아서 키울 거 골라 먹어야지 뭐. 낙하기 힘이 없으니까 확실히 좀 늦게 끼긴 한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라이더 할 때는 그냥 밴시가 나은 것 같아.
바위는 널려.
아, 마임은 밴시가 나은 것 같아.
에너지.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회사는 한 8개까지만 짓고
일꾼 좀 더 붙여야. 광물이 부족해.
상대방 지상이지. 아니야. 그러면 그냥 시체메를 쓰자.
광물이 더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시체메를 쓰는 게 더 재밌을 것 같다. 인정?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시체메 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게 좋은, 거친 라이더가 좋은 점이 스카이에도 쓸 수가 있어. 요것은 밴시를 막으면 되고요. 밴시를 막으면서 첫 번째 패널까지 깨버리고 그냥 히페리온 쓴다. 왜?
자, 남자답게.
네?
네가 좋지 않아.
거기에 건설
아, 모르겠다. 히페리온 쓴다 그냥.
뭐라고 하셨죠?
히페리온 칼퇴근했네.
광물이 더 필요해.
아니, 칼퇴근 너무하잖아요.
에너지가 모자라. 부족. 완성.
칼퇴근 조자부리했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laughs> 배틀각이다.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배틀을 써도 돼.
불보듯 뻔하죠.
심심한데 배틀도 이따 꺼내서 써봅시다 이거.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심심하니까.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괜찮아, 어차피 솔풀이야.
에너지가 더 필요해.
나의 파트너는 나의 부계정이라고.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이것은 솔풀입니다. 나와 내가 하는 거야. 일단은 이거 찍어야겠죠? 재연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그리고 여기서 메딕. 메딕 업그레이드는 필수야.
광물이 모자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회사를 늘리자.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그쵸. 근데 그건 빌드의 자유가 없잖아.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무조건 스카이가 가야 되잖아. 이건 빌드의 자유가 있다고.
똑같이 맞이해줘라.
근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빌드의 자유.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나는 거친 사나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연구 완료.
네, 갑니다. 베인시를
그러면 그늘렉에는 왜 그게 없냐?
시체의 공속이 1.17이거든요? 키면은. 꽤 빨라지는데? 꽤 빨라지는데?
업그레이드 끝.
아니 이거 평소랑 계산식이 틀린 것 같은데 그냥 100% 늘어나는데? 그냥 100% 늘어나네요? 탱크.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팩토리는 됐고, 탱크 시즈 모드 박은 채로 쓸 수 있나? 켜지네. 기본 공속은 2.07.
업그레이드 완료.
뭐 이렇게 짧아 이거. 뭐 체력 깎고 쓰는 거네 이거 미친. 아니 체력 깎고 쓰는 거잖아.
업그레이드 완료.
진짜 딱 100% 늘어나는데 이거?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이거 너무 많이 뽑았다 야. 그냥 딱 메카닉만 스팀팩이네요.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오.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업그레이드 끝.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거기엔 건설 못해.
이 정도면 효율성 인정해줘야겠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지극히 가스가 모자란다 근데. 가스에 대한 서포트가 없으니까 가스가 지극히 모자란다 이거. 그냥 기본적으로 때리는 것도 빨라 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아, 너무 짧다 근데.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무슨 일?
말씀하십시오.
자세히 말해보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식은 죽 먹기지.
아, 이거 생각보다 재밌는데?
정면으로 맞서자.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마, 딱대.
갑니다.
<coughs> 이 빌드의 유일한 약점은 그게 없어. 대공이 없어.
거기엔 건설 못해.
대공이 없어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말씀해 보십시오.
야, 골리앗 있으면 개쩔었겠는데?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바이킹! 바이킹 형 살려줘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대업진인가 말고는 괜찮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대업진인가 말고 괜찮은데? 동맹가스 먹으면 아무래도 밸런스 파괴되니까 안 먹고 있어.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바이킹 센스 살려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뭘 할까요? 말씀해 보십시오. 뭘 날려버릴까요?
괜찮은데?
네, 그렇게 하죠.
베스핀 가스가
여기서 대공을 전선도를 할지.
업그레이드 끝.
아니,
말씀하십시오.
심지어 시체에도 쓸만해 보여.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신경 쓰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도시를 구하는 일에 집중하십시오. 저 쓰레기들은 제가 나중에 처리하겠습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주시죠.
와봐. 이거 베이비.
잘 장사나가신다. 목표는 어디? 뭘 날려버린? 잘 못 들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임지버드. 그래, 바이킹도 이거 있잖아.
처리했다.
저희가 원한 게 바로 이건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
공허의 파편들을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전순. 전순 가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 검을 준비하라.
짭짭.
말씀하십시오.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그거 남는 미네랄 갖다 박았는데.
일이죠?
뚫을 테야?
잘 못 들었습니다.
저걸 뚫네.
계획이 있으십니까?
탱크들을 빨리 좀 와봐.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듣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공격 맵에서는 좀 부족한 것 같아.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소.
설마 이것도 빨라지나?
이동 중이요.
이것도 빨라지네. 안돼! 내 300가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무슨 일이죠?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아, 너무 놀았나보다. 시간이 없다. <laughs> 아니 그냥 퉁퉁 뿌려 쓰는 게 훨씬 쓸만해. <laughs> 아니 이거는 우린 단순 한 마리의 공속을 체크해볼까? 일반 공격 공속했을 때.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적에게 큰 타격을 주었다.
수치상은 엄청 빠른데 뭔가 좀 아쉽다. 이거 뭔가 수치상은 되게 빠르거든?
보너스 목표가 만료됩니다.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시간이 촉박합니다.
이거 바이킹보다 전순이 낫겠는데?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가스가 있다는 전제 조건 하에. 바이킹 피관리가 너무 귀찮아. 탱크는 진짜 쩔어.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끝났다. 목표는 쓰러졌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성능은 인정해줘야 된다 이거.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 그러니까 골리앗만 있었으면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골리앗만 있었으면은 개쩔었을 빌드인데 이거.
무엇이 똥먹기지? 이런 게 바로
왜 레이더는 골리앗이 없는 거야? 아무튼 써봤는데 이거는 수비형 맵에서 진짜 개쩔 것 같아. 화력. 스완 뺨싸다고 때리겠는데? 그 인공지능 타겟팅이라는 점에서 스완 뺨싸다고 때립니다 이거. 아 근데 진짜 골리앗이 없는 게 너무 아쉬워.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바이킹을 쓰던가 전순을 써야 돼 이거 대공 때문에.
암튼 써봤는데 나쁘지 않다. 매력 오진다. 그리고 전수는 생각보다 애매했다. 많이 사이즈가 안 나서 그런가? 끝.